자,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기본적인 부등식. 첫 번째, 한 개짜리. x가 실수야. 그러면 실수를 제곱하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 이건 진리야. 절대값 x, 실수의 절대값 씌운 것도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니까 절대값 x는 항상 x보다 크거나 같아요. 항상 x보다 크거나 같아요. x하고 y가 실수예요. 그럼 실수 제곱 더한 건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걸 더한 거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이엑스와이보다 크거나 같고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보다 크거나 같아. 왜 이항하면 완전 제곱식 되니까. 맞나? 두 개짜리는 이 정도가 있을까? 또 뭐 있나? 이제 기억이 잘 안 나네? 어제도 내가 <laughs> 어제도 이거 했는데. 뭐 그 다음에 이제 세 개짜리로 가보면 x하고 y하고 z가 실수면 x제곱 y제곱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세 개 더해놨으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겠죠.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z 플러스 zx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 왜 이거 이분의 일 묶어내면, 그치? 위에 거는 x 플러스 y의 제곱, y 플러스 z의 제곱, z 플러스 x의 제곱으로 묶이니까 제곱한 거 다 더했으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아래 거는 마이너스로 묶였죠. 됐습니까? 어떻게 알겠니? 절대값! 절대값 x를 제곱하면 x제곱과 같아요. 절대값 x랑 절대값 y랑 곱한 건 xy 곱한 거의 절대값과 같아. 그래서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를 전체를 제곱하면 x제곱 이의 절대값 xy 더하기 y제곱이 나와.
알겠나요? 자, 그 다음에 대소관계. 누가 큰지 작은지 그런 걸 확인하거나 증명하려고 할 때, 그쵸? 어떻게 합니까? 첫 번째, 빼봐요. 빼서 영보다 크면 누가 큰 거야?
A.
A가 B보다 큰 거야. 이게 두 동시야. 같은 말이야. 두 번째 조건이 붙어. 양수면 A가 양수고 B가 양수면 나눠보는 거지. 나눠서 일보다 크다면 누가 큰 거야? A가 B보다 큰 거야. 세 번째, 양수들이면 n제곱 해보는 거야. 제곱해도 되고 세제곱해서 되고. 제곱해서 큰 게 제곱 안 한 거에서도 큰 거야.
네.
기억납니까? 자, 찍고 단체방에 올려줄래? 우리가 이거 선생님 써봐 하면 쓸 줄 알아야 돼. 이거 진짜 기본적인 거. 테스트 프린트 만들 건데 있을 건데 음, 지금 컴퓨터가 컴퓨터 새로 사가지고.
근데 어디다 보내요?
B방
네.
A반에서 나와도 돼요.
네.
계획하면 우리 쭉 이렇게 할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이 차 부등식 있지. 얘가 항상 영보다 클 조건. 영보다 커야 되니까 그때 배웠어. 이 차 함수 그래프가 붕 떠야 되니까 A가 양수여야 돼. 아래로 볼록이면서 D가 영보다 작아야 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정의에서 A가 양수가 되게 정리를 하면 항상 참일 수 있는 부등식은 이거 두 개밖에 없는 거지. A가 양수인데 부등식이 뒤집히면 참이 될 수가 없어. 항상 참일 수가 없어. 자, 이럴 때는 어떻게 돼? 그래프가 붕 뜨거나 접하거나. 그러니까 한 변씩 A가 양수면서 한 변씩 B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자, 얘네들은 우리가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얘네들은 외우고 있어야 우리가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야. 구구단을 외우는 거와 마찬가지지. 그치? 자, 유제에서 안 풀리는 거 있던가요? 이것도 찍어서 올려줄래요?
이백구 번.
이백구 번. 자, 누가 자, 자, 참인 걸 보여주래?
네.
참인 걸 보여주래? 그러면 누가 큰 건지를 보여주라는 거잖아. 그쵸?
네.
대소 비교를 하라는 거네. 이백구 번 두 개 다?
네.
자, 그러면 루트 a 마이너스 b가 루트 a 빼기 루트 b보다 큰 거를 보이래. 대소 비교해서 큰 거를 확인하는 건 빼보거나, 양수면 나눠서 일보다 큰 걸 보거나, 루트가 있으면 뭐 하라고?
제곱해.
그렇지, 제곱해서 빼는 거지. 이걸 보이기 위해서 루트 a 마이너스 b의 제곱에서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을 빼볼 거야. 이거는 a 마이너스 b인가요? 빼기 a 플러스 이 루트
음,
빼기 b냐?
네.
자, a, b가 실수란 말이 있어야 돼요. 그죠?
네.
그리고 단이라고 붙어있었는데 미안해, 문제 덜 봤어. 아, 이거 빔이 없으니까 이렇게 하나. 자, 이거 왜 붙은 거지? 문제의 답을 바꾸는 걸까? 아니면 문제가 말이 되게 하려고 붙인 걸까? 문제가 말이 되려고 이게 양수인 거야. 그러니까 복소수가 아닌 거지. 루트 안에가 다 양수가 됐으면 좋겠어서 붙여놓은 거야. 양수가 돼야만 할 수 있으니까. 되겠나? 자, 이렇게 해놓고 지워야 말이야. 그래 안 그래?
네.
그래서 이 루트 에이비 마이너스 이비가 남나요?
네.
맞아? 틀렸어. 어디가 틀렸지? 아, 맞아 맞아. 미안해. <laughs> 여기까지 맞았어. 이해가니?
네.
자, 그러면 이걸 이렇게 보자. 이 루트 에이비 마이너스 이 루트 b의 제곱으로. 그러면 이 루트 b가 동류항이잖아. 아니 뭐야, 공통인수잖아.
네.
이 루트 b를 뽑아내는 거야. 왜? 이거 양수니까. 그럼 뭐 남아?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가 남죠?
네.
근데 a가 b보다 크죠? A가 b보다 크니까 루트 a가 루트 b보다 커요. 양수고. 그래서 얘는 영보다 크니까 아, 빼기 했더니 영보다 컸어. 제곱해서 뺐더니. 그러면 루트 a 빼기 b가 루트 a 빼기 루트 b보다 큰 거야. 두 번째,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일. 얘가 에이비 플러스 A 플러스 B보다 큰 걸 보이래. 나는 이게 보이거든. 앞에 거 제곱, 가운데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응.
이 곱하기 앞에 가운데. 이가 없어. 이 곱하기 가운데 뒤에 이 곱하기 뒤에 앞에 하면 되는데 우선 빼보기 하면, 빼기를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고, 전체 세 개 앞에 가운데 뒤에 제곱으로 될 줄 알았는데 이가 없어서 안 돼. 얘를 이분의 일로 묶어. 그러면 이에이 제곱 이비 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가 돼.
응.
그리고 a제곱 하나 마이너스 이에이비 하나 b제곱 하나 묶고 b제곱 하나 마이너스 이비 하나 이 중에서 일 하나 묶고 a제곱 남은 거 하나랑 마이너스 이에이랑 일 남은 거 하나 이렇게 나란히 써봐. 어떻게 되지? 다 완전 제곱식으로 묶이나? a 마이너스 b의 제곱으로 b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묶여요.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이야. 제곱은 실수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네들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응.
그러니까 얘가 얘보다 크거나 같아요. 등호 언제 성립해? 영이 되려면 얘도 영, 얘도 영, 얘도 영일 때니까, 그치?
네.
A가 B고 B가 일이고 A가 일, 즉 A가 일, B가 일일 때 성립하나?
네.
따라오겠습니다.
네.
이해 가세요? 다음 편수평균 기하평균 할 차례죠? 자, 이거 두 개 다시 해보고 해보고 그 다음에 편수평균 기하평균 하죠.